바르셀로나에서 많이 사는 선물 리스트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바르셀로나에서 해야 할 것들을 알아봤다면 오늘은 바르셀로나에서 맛집 선물 리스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곳이 메인 중심지인 까사바또요 근처여가지고 근처 중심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모든 사람의 입맛을 만족시키는 매장은 없지만 보통 구글 평점이 높고 후기가 좋으면은 웬만하면 맛있습니다. 저도 항상 이렇게 이용하는데 웬만하면 평타 이상 성공을 합니다. 바르셀로나 저녁에 늦게 도착해가지고 숙소 근처 구글맵을 켜가지고 평점 높은 곳을 갔는데 한적하고 맛있고 좋았습니다. 해산물 빠에야, 감바스, 클라라를 저녁 11시에 순삭했는데 23.5유로 정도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공항 가기 전 마지막으로 저녁 먹은 숙소 근처 식당인데 맛도 좋고 분위기도 조용한 분위기라 좋은데 다만 요금이 약간 비싼 편입니다. 해산물 빠에야, 감바스, 샹그리아 먹고 57.6유로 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한화 75,000원 돈인데 혼자서 75,000원치나 처먹. 위에 두 곳은 엄청 유명한 맛집들은 아니었고 제가 먹어보고 괜찮았던 집들이었습니다. 이제부터 후기도 많고 유명한 매장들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입니다. 빠에야 맛집으로 유명하며 한국인에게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한국인도 실제로 엄청 많고 외국인도 기본으로 많기 때문에 웨이팅은 기본으로 염두해야 하는 매장입니다. 두 번째, 비니투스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위에 모두 다 공통점은 한국인이 워낙 많이 오시다 보니까 한국말로 꿀대구, 맛조개, 소고기 말하면은 직원들이 알아들을 정도로 유명한 매장입니다. 그만큼 식사 평도 좋고 사람들이 꾸준히 많이 오시는 곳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스테이크 맛집입니다. 맨날 감바스에 빠에야 이렇게만 먹어서 지겨우셨다고요? 고기 한번 썰러 가시죠. 이쪽에서도 스테이크 맛집으로 유명한 매장 중 하나입니다. 특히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사람들이 오시는 곳 중 하나이죠. 네 번째, 하몽 맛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스페인 하면은 하몽 자체가 되게 유명한데 바르셀로나에서 고급 하몽 맛을 느낄 수 있는 매장입니다. 도토리를 먹으며 키운 흑돼지 해당 메뉴를 추천드리며 스테이크 메뉴도 있어서 같이 식사가 가능한 게 특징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분위기가 좋아서 젊은 층들에게 인기가 많은 매장입니다. 다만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비추천드립니다. 해산물 코너, 타파스 코너 등등 구역별로 좌석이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먹기가 좋습니다. 여섯 번째, 현지인들에게 오랫동안 인기가 많은 타파스 바입니다. 여기까지가 까사바또요 메인 시내 쪽 맛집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실제 가보신 곳이나 다른 맛집이 있다면 추가적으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공 패턴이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지만 맞는다면 바르셀로나 일정을 마지막에 넣는 게 가장 좋습니다. 쇼핑하고 선물 리스트 살 게 가장 많은 곳이 바르셀로나 지역이기 때문이죠.
바르셀로나에서 많이 사는 선물 리스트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 국화차입니다. 바르셀로나 다녀오면은 가장 많이 사오시는 게 꿀 국화차입니다. 개수도 많은데 1, 2유로밖에 안 하기 때문에 회사 사람들한테 주기 좋죠. 뭔가 주긴 줘야 하는데 안 주면 또 애매해지는 그런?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시간이 있으면 하센다도 모양이 있는 오른쪽 걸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더 꿀맛이 강하게 들어가져 있어가지고 인기가 많으며 재고가 없을 수도 있어요. 저는 차를 좋아하진 않지만 왼쪽 거는 한번 먹고 다른 분께 전부 드렸습니다. 일반 국화차는 아무 데서나 살 수 있지만 하센다도는 아래 매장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두 번째, 이비자 소금입니다. 엘코레트 잉글레스, 백화점 같은 곳인데 지하 1층 식품 매장 코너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엔간한 건 다 이쪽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뚜론입니다. 5에서 10유로 정도 하는데 국화차는 너무 싼 마이 같고 너무 부담스럽지 아니한 거를 원한다면은 뚜론을 추천드립니다. 간단히 말하면은 스페인 전통 엿입니다. 실제로 저도 이걸 구매해서 지인들에게 나눠줬습니다. 네 번째, 사바테르 수제 비누입니다. 전 세계에서 몇 군데 없으며 다양한 색깔의 비누들을 5유로 정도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드름, 아토피 피부에 좋은 비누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봉이라는 곳에서 바디 스크럽, 팩, 기초, 화장품 등을 판매합니다. 여섯 번째, 키코 밀라노입니다. 여성분들이 더블 타치 립스틱 많이 구매하며 4유로 정도면 구매할 수 있는 곳이에요. 카탈루냐 광장 근처에 있습니다. 일곱 번째, 와인입니다. 카탈루냐 지역 와인과 좋은 인터내셔널 와인으로 유명한 와인 상점이며 치즈와 하몽뿐만 아니라 각종 식료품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유명한 브랜드로 스페인 와인에는 아래 브랜드들이 있으니 참고하시고, 스페인에서 까바도 되게 유명한데 까바 같은 경우에는 스파클링 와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아래 세 가지 브랜드가 유명하시니 참고 바랍니다. 여덟 번째, 오일입니다. 라치나따, 오로리카도, 체인 할인점 같은 곳인데 이쪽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아르간 오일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에서 구매 시 선물용으로 고급 포장이 가능한 10에서 15유로 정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에스파드레 에스 바르셀로나. 전통 수제 신발인데 발이 편해가지고 여름에 신기 좋은 신발 중 하나입니다. 열 번째, 마비스 치약입니다. 이탈리아 치약으로 유명한데 유럽에서 선물용으로 약국에서 많이 구매합니다. 11번째, 피로회복제 포텐시에이터입니다. 마시는 링겔이라고 불리는 영양제이며 한 박스에 20개씩 있는데 15유로 정도 하고 있습니다. 12번째, 수제 쿠키입니다. 원조는 프랑스인데 수제 쿠키로 유명한 체인점 선물용으로 많이 구매하는 쿠키 중 하나입니다. 추가적으로 현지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슈퍼입니다. 숙소 근처의 매장에 방문해서 필요하신 거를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바르셀로나 맛집 쇼핑 리스트를 정리를 해봤었는데 틀린 내용이나 추가적으로 좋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내용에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